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과연 신기루가 어떤 게 나왔을지. 대장군 신기루로 1, 2등하게 미션도 있어가지고 요네까지 나왔네. 생일 선물 먹자. 저 레벨업 한 번도 아직 안 쳐가지고 생일 선물 그냥 먹읍시다. 아이, 뭐 별을 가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 <laughs> 일단 이성이니까 씁시다. 잠깐만, 이거 그냥 레벨업하고 그냥 이거 2코 이성 하나 넣어. 아! 아니 니달리가 또 나왔네? 아니 강제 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저 야 2-2에 5레벨을 쳤는데 별덱을 어떻게 가요? 아니 물론 갈 수는 있는데, 아니 이거 가야 되나 별덱? <laughs> 아니 근데 니달리한테 템을 줬어. 이거 피바라기 BF 소드 니달리 이거 어디다 써 이거를. 일단 별 받아봅시다. 대장군 니달리. 아니 그 좋은 대장군 신기루가 있는데 왜 니달리한테 줘야 돼 이거 대장군을. 일단은 근데 이성이 되게 많아가지고 진짜 세긴 하다 지금. 백파워 미쳤네. 아, 이 요네 팔까? 나 이자 못 참는데? 나중에 또 찾아. 자, 이거는 생일 선물에 연승 중이기 때문에 이거는 레벨업을 치고 2코 이성을 보겠습니다. 아이씨, 요네 팔았는데 요네 나왔어. <laughs> 아, 이자 잘 받죠 이러면? 이다스 뭐, 아, 황술지였어 이거. 이다스 템이 황술지였거든요? 아, 이거 레벨업 치는 건 오반데. 일단은 좀 참자. 이건 에바야. 요 정도는 이기겠지? 블라디 이다스 팔면 이자 아니냐고요? 아, 근데 이거는 이다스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황술지 이번 판. 황술지 나와서 나 이거 이다스가 훨씬 나을 것 같아. 이자 1원 받는 거보다 황술지 한 번만 터트려도 2원 주는데 이거는 이자를 깨더라도 이다스가 낫지 않나. 아니 이거 대격변 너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나 신기루덱 가는데 대격변을 왜 먹어? 아이, 어? 별 빼자. 아니 라카니성이 붙네? 무대부터 갑시다 그냥. 이거 복원 먼저 만들면은 보성용꽃 나올 것 같아. 무대부터 갈게요 그냥. 어씨, 지금 당장에는 이거 이렇게 가야겠는데? 요네를 가르면은 6 신기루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요렇게 갈게요. 그럴 것 같아요. 스카너는 필요 없고 이제 저기 8레벨에 저거 세주아니 빼고 이다스 다시 넣을 것 같은데? 그리고 황술지 다이아 주고 그럴 것 같습니다.
요네야 돈 좀 아, 돈이 <laughs> 아니 황술지가 없지. 뭘 돈 좀 뽑아. 돈 못 뽑아오지 얘 참. 오케이 됐어. 복원이 나왔네? 밤끝도 나왔고. 야, 이거 먹자. 좋다. 좋네요 이거. 아, 그브 굉장히 아쉬운데? 이게 사실 좋거든요 그브가 되게? 야, 이거는 그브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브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이거 사코이성이 붙었는데 이건 써야지. 판테온 왜 넣냐고요? 일일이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모릅니다. 왜 넣었을까요? <laughs> 나 이거 판테온이 아니라 뭐 딴 거 넣으려 그랬는데? 이거 왜 넣었지 나? 재생의 바람 가자? 님들아, 이거 약간 뜬금없는 그브 삼성? <laughs> 자, 판테온 이 정도면 안 서운할 거예요. 전혀 제 조합에 상관도 없는데 지금 두 턴이나 써줬거든요? 이 정도면 얘도 안 서운하지. 나가라 이제. 그리고 이거를 이 자리에 헤카림 하나 넣어야겠다. 그리고 모렐로 하나 줘야겠다. 일단은 9레벨을 갑시다. 내가 봤을 때 이거 9레벨에 5코 2성 나오는 거 야스오 나올 듯. 진지하게. 이거 야스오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9레벨을 갑시다 일단. 아니 이걸, 그렇지. <laughs> 어씨 개세네 대장군. 이걸 지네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겼네요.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 이거 바드를 어떻게 써야지 내가 여기서? 무지성 레벨업이요? 진짜 무지성인데? 돈 딱 맞긴 하는데 좀 냅둡시다 일단. 아 뭐야, 빗비늘이 또 있네. 아! <laughs> 아씨 미친 로켓. 와, 이 뭐야. 복원 데캡과학 제이스? 개쎄 보이는데. 야, 제이스 삼성 뜨겠는데요? 야, 이거 제이스 견제해야겠다. 제이스 4마리만 찾으면 삼성인데 여기? 아니 맙소사. 뒤집게 신기루. <laughs> 바로 먹겠습니다 그냥. 아, 쌍수합이 좋아요. 와우. 대장군 그브로 갑시다. 야, 이러면은 그브가 상관이 있어졌잖아. 아, 근데 얘 이거 방어력 마법 저항력만 올라가는데 이거 주문력 올려봤자? 아유, 모르겠다. 그브 삼성 봅시다. 아, 나 이거 모렐로를 어디다 써야 되냐 이거. 모렐로를 어디다가 써야지 이거?
그냥 9레벨을 올라간다고 치면은 바드를 빼야겠는데, 이다스를 빼든가 바드를 빼든가 해야 되는데, 이다스를 빼버릴까 그냥? 황술지 이거 그냥 지금 야, 너무 너무 황술지가 일을 잘해주는데? <laughs> 돈 나오는 걸 못 참겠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두 칸 먹는 게 오바야. 내가 뭐 저기 뭐 그 뭐지? 결투가 예를 들어서 결투가 신기루였다? 그러면은 뭐 황술지 주문력 80만큼 올려주는 게 되게 크겠지만, 대장군 자체가 이미 신기루가 8 저거 가면은 프로까지 더 늘어나면 90이 늘어나거든 이게 이미. 그래서 요네 언제 오냐고요? 그러게요. 사실 그분을 빼는 게 맞아. <laughs> 근데 그분은 아니 그래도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생일 선물을 어떻게 당근마켓에 올립니까? 들어가시고요. 이게 사람 간의 예의가 있지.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이거를 중고 마트에다 어떻게 팔아 이거를. 이거는 써야지 그분은. 아, 나 로켓 주먹 잠깐만. 허수아비를 끌리게 놓자고요? 아니 이미 이게 얘가 배치를 엿다 놓을 걸 알고 있으면은 굳이 허수아비 안 끌리고 그냥 누누 끌릴래요? 누누 오히려 이거 동선 낭비 없이 좋지. 오히려 좋아 누누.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번에는 로켓 주먹으로 다이아가 끌려서 진 거지. 이거 이길 듯? 쓱 금은 이길 것 같은데 다이아가. 그치, 바드 데미지 더 들어가게 해놓고 다이아가 쓱. 그치, 연장전. 그렇지, 이겼다. 이렇게 레벨업 칠게요. 다음 턴에 9레벨 되면서 오코 이성이 야스오로 그냥 나와버리는 거지. 자, 이거 야스오 이성임 보세요. 아, 내 밤끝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미친 게임아. <laughs> 나 미치겠네. 아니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야, 바드 삼성 띄울까 진짜? <laughs> 야, 이거 닐라 나가. 니네 집 아니야. 나가! 으악! 됐어. 아이고, 재생의 바람으로 풀피. 그렇지. 전령에서 자석 제국이 나올 듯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석 제국이 나오면 좋지. 야, 근데 나 요네도 찾아야 되는데. 제이스 어떻게 됐어? 아직 여기가 건방지게 야스오를 견제해? 이 녀석이 진짜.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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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스 뺍시다. 황금술사 지팡이. 사계주사위 있어서 이거 진짜 바드 노려볼만한데? 이거 잠깐만. 바드가 이게 저기 어떻게 되죠? 그 사기주사위 확률이 누가 되냐 이거 잠깐만. 바드 같은 경우는 사기주사위 확률이 바드한테 박는 게 제일 높네. 오케이, 확인. 한 마리 저기 있다고요? 아니 저런.
이거 5코는 한 마리 겹쳐도 큰데? 헤카림 라칸 빼고 바드 2개 넣자고요? 3개 넣을 건데요? <laughs> 바바바로 가봐 한번? 아 근데 헤카림 하나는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바드 뺐어. 일단 바드 하나 뺐고. 야 이거 제이스 잠깐만. 제이스 3마리 남았어. 아 둘 다 바드 있어? 그럼 바드는 안 뜨겠다. 아 아이템 제거기 진짜 나왔어. <laughs> 아이고 맙소사. 아, 진짜 아이템 제거기가 나와버렸네? 야 구인수까지 다야 완벽한데? 황금술사 지팡이 빠진 대신에? 잠깐만, 그러면은 그레이브즈 누구한테 박아야 되는지 보자. 그레이브즈는 그레이브즈한테 박아야 돼. 오케이 확인. 잠깐만. 어? 다이아는 버리고 그브 삼성 볼래? 생일 선물로 받은 그게 있는데. 어? 생일 선물로. 아! 아니 그브를 네가 왜 먹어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네 여기는. 그브를 왜 집어? 넌 죽어야겠다. 너 죽어 빨리. 너 일단. 넌 죽어야겠다. 여기 지금 피가 어차피 9라서. 야 너 죽지마. 오케이 여기 살았고. 야 다음 턴에 그브 삼성 띄운다. 그브 삼성 띄워야겠다. 들어가시고 이 녀석아. 가. 그브 삼성 띄우겠습니다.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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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아니 헤카림 그만해. 뭐야. 그브야! 두 마리만! 아니! 아 진짜. 아, 어유. 야, 바드 두 마리로 확률을 35%까지 올리고 사기주사위에다가 지금 내가, 아니 지금 돈을 얼마를 썼는데 이게 안 뜨냐. 들어가시고요. 어이가 없네 진짜. 자, 그래서 오늘은 대장군 그브덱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생일 선물로 받은 대장군 그브덱 강하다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